안녕하세요, 이후TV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중고 명품입니다. 제가 5년 전쯤 생애 처음으로 명품 가방을 구매했었는데요. 네, 바로 이겁니다. 루이비통. 가격은 약 200만원에 샀고 압구정 갤러리아에서 샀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성인이라면 아주 비싸지는 않더라도 지갑이라든지 액세서리 등 명품 하나씩은 있으실 것 같은데 다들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 내 명품은 지금 팔면 얼마쯤 받을까? 저 또한 이 가방을 지금 팔면 얼마에 거래될지 궁금한데요. 길거리에서 한 번쯤 보셨을 법한 중고 명품 매장, 이곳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200만원에 주고 산 이 가방, 5년이 지난 지금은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또 이런 곳은 어떠한 시스템으로 운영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가방을 팔러 가기 전에 생각을 해보니까 저렇게 가방만 가져갈 게 아니라 쇼핑백이랑 그 가방을 살 때 그 주머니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그 주머니까지 같이 해서 팔면 더 10,000원이라도 돈을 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한번 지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명품이나 그런 것들을 물건들을 살 때 큰 쇼핑백 같은 것들은 따로 보관을 해두고 있거든요. 찾아서, 근데 5년 전이라 제 기억이 맞다면 있을 텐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거 여기다 보관을 했는데요. 자, 보자. 이건 것 같아요. 이거 다른 쇼핑백들은 다 빼고 이게 바구니인 것 같죠? 199만 5천원 주고 샀었네요. 아, 크다. 여기다가 이제 가방을 넣어서 한번 중고 명품 매장에 한번 가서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방금 전화했던 사람인데.
아,
들어서자마자 엄청 많은 명품 가방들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은 바로 제 가방부터 확인을 하십니다. 일단은 기존에 쓰던 건데 일단은 그냥 갖고 왔어요.
네.
이렇게
아, 사용을 많이 하셨네요.
계속 썼던 거라서.
아, 그러네.
이거 모델이 인기가 없지는 않은데 생각보다 사용감이 많아서 매입가는 많이 안 나올 거예요.
네네네.
사용감.
사용감? 그러니까 오래 자주 써서요.
그러니까 많이 네.
네. 아.
일단 가방은 물론 상태가 제일 중요해요. 상태가 제일 중요한데 보시다시피 아시다시피 모서리나 이런 데는 지금 마모도 진행이 됐고, 얘는 지금 빨간색은 안감이에요.
네. 아.
그 정도로 마모가 됐기 때문에
가방을 살펴보시자마자 사용감이 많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1년 365일 중 300일 이상을 들고 다녔습니다. 끼고 살다시피 했으니 상태가 최상급은 아닌 게 어찌 보면 당연한 거죠.
아깝진 않으시겠어요? 많이 잘 사용하셔서.
일단은 좀 보고 <laughs> 이 뭐지?
위탁도
보증서랑 이런 거 다 여기 붙어 있더라고요.
걔가 보증서가 아니라 아마 빌지로 된 보증서가 있었을 텐데 그걸 안 갖고 오신 모양이에요.
아, 제가 다 뒤져봤는데 이렇게만 있더라고요.
이거는 보증서가 아니고 얘는 택. 그냥 택이고,
보증서라고 써있던데. 어?
이 빌지 편지봉투처럼 이렇게 안에 들어간 빌지가 있을 거예요.
아, 이런
근데 아마 그거를 잃어버리신 것 같아요.
품질 보증서 이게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근데 이 보증서가 큰 영향을 미치는 그건 아니에요. 얘는.
아, 품질 보증서는 제가 버리진 않았을 텐데 5년 전에 산 거라 어디다 보관하다 잃어버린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품질 보증서가 있고 없고가 가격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얘는 아마 중고로 거래되는데 얘는 위탁으로 하셔야 될 거예요. 위탁을 하셔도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크게 기대하기는 어려워요.
네.
제가 봐서는 거래 예상할 수 있는 가격이 잘 받으면 60, 잘 받으면 60, 못 받으면 50.
잘 받으면 60이요.
그러면 위탁 수수료 15% 제외한 나머지를 정산을 받는 거기 때문에 고객님 손해 15% 네, 수수료를 받는 거예요.
아, 위탁은 또 15%를 따로.
위탁은 저희가 매입을 사는 가격이 아니에요.
중고 명품 매장 판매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위탁 판매가 있는데, 위탁 판매는 매장에서 이 가방을 매입하는 게 아니라 구매자를 찾아 중개를 해주고 매장에서는 수수료를 가져가고 남은 잔금을 제가 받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가방이 60만원에 팔렸다고 한다면 이 매장에선 15%인 9만원을 가져가고 나머지 51만원은 제가 받는 거죠.
저희가 볼 때는 연식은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한 4,
2014년도면 실질적으로 그렇게 중고에서는 연식이 오래됐다고 표현하지는 않아요.
오래된 건 아니에요. 아.
연식이 나쁘진 않아서.
근데 만약에 이거를 깨끗하게 잘 썼다면은 혹시 얼마나?
14년도 이 막가살은 거의 잘 받으면 120도 받아요.
아,
상태 퍼펙트하네요.
진짜 괜찮네.
네.
연식은 명품 거래에 있어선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하십니다. 무조건 상태를 보고 가격을 측정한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상태가 퍼펙트하다면 120만원을 받을 수 있다 하는데 실사용이 5번 이하는 돼야 한다고 하십니다. 5번 이하로 사용한 제품이라면 그냥 거의 새 거라고 보면 될 텐데요. 그래도 가격이 많이 떨어지죠. 새 제품을 사는 순간 가격이 40% 정도 떨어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위탁으로 하는 거랑 여기다 그냥 하는 거랑 다른 거예요?
어떻게 하시든 매입하고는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요. 얘는 일단 상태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일단 지금 사장님께서는 매입은 좀 힘드시고
매입은 지금 거의 가격이 별로 안 나오겠어요.
<laughs> 만약에 매입.
네. 거의 보통 이제 거래 가격의 베스트 모델들은 60%까지도 매입을 해요. 근데 얘는 60%가 안 돼요. 일단 상태가 나쁘기 때문에 거래 가격을 기준으로 했을 때 매입가가 최고 잡으면 상태가 너무 아쉬운데요?
아, 이거 너무 잘 써가지고 계속 뭐 여행 다닐 때도 갖고 다녔고 그냥.
네, 상태는 너무 아쉬워요. 가장 이제 관전 포인트가 되는 게 모서리 손잡이 끈 상태인데 더군다나 내부 그럼 어디 하나 예쁘다 하고 칭찬할 만한 곳이 하나도 없어요.
네. 팩트 폭행을 당했습니다. 괜히 이 가방에게 미안할 정도로요. 그리고 이 매장에서 매입가는 30만원을 이야기하셨습니다. 매입은 위탁 판매와는 달리 그냥 바로 이 매장에서 제 가방을 사드리는 겁니다. 아무래도 무조건 가방을 팔 수 있는 것이다 보니 위탁 판매보다는 가격을 덜 쳐주겠죠. 혹시나 다른 매장에서는 값을 더 쳐주지 않을까 해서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혹시 이거 팔아보려고 하는데 혹시 얼마나 나올까?
문의하신 적은 없으세요?
네.
문의하신 적은 없으세요?
네네네. 가방을 이리저리 살펴보시고 매장 안쪽으로 가지고 가셨습니다.
확인하고 도와드릴게요.
네네네. 그리고 약 2분 후 가지고 나오셨는데요.
확인해드릴게요.
네네.
사용감이 엄청 많아요.
네네. 거의
50도 안 나올 거예요.
50이요?
50도 안 나올 거예요. 그 아래.
그럼 어떻게 돼요?
한 30.
30이요?
다 사용이 이게 다 이제 끊어질라 그래요. 다 갈라져가지고 이제 끊어질라 그러고 막 모서리 다 나갔어요.
아, 그 집에 이거는 또 있더라고요. 그때 더 준 건지 그거는 상관없죠.
네.
어차피 그게.
그래서 스틸 상관없는데 내 가방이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다 까져서 사용을 엄청 하셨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
보관도 잘못하셔가지고.
그냥 맨날 들고 다니고 거의 그래서 30만 원이요.
네. 보통 30. 네.
아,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매입을 하면 30만 원.
네, 30만 원.
여기는 혹시 따로 위탁 같은 거는?
저희도 위탁도 하긴 하는데 저는 매입 위주로 하고 있어요.
아, 매입.
근데 위탁하셔도 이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을 거예요. 한 10만 원 정도 차이는 날 것 같긴 한데 위탁은 팔려야 입금이 되는 거고요.
네네네.
수수료는 18%.
18%.
네.
잘 알겠습니다.
고민해보시겠어요?
네네. 30만 원이요?
네. 상태가 엄청 사용을 많이 해요.
두 번째 매장에서는 위탁은 잘 안하고 매입 위주라고 하셨으며 위탁을 했을 경우는 수수료 18%라고 하네요. 매입가는 이전 매장과 같은 30만원이었습니다. 약 5년 전에 200만원 주고 산 제 가방의 현재 가격은 위탁으로 되판다면 수수료 빼고 42만원에서 51만원 정도 되고요. 매입가로 바로 되팔게 하면 30만원이네요. 거의 75에서 80% 정도 가격이 떨어졌네요. 기대를 많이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낮은 값을 부르셔서 충격이었습니다. 모든 물건들이 그렇겠지만 이렇게까지 낮은 값을 받고 팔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그냥 낡아서 구멍이 날 때까지 쓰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 오늘은 딱히 할 말이 떠오르지 않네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며칠 전에 댓글 처음으로 달아주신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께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좋은 컨텐츠로 꼭 보답할 테니 제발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